소리꾼의 입이 보이는 위치에 앉는 거야. 근데 특히 우리 우봉 소리하다가 막 가버려. 무엇이야, 짜고 있다고. 뒤에 있으면 안 들려요. 입도 안 보여. 이게 눈이 빨라요? 귀가 빨라요? 눈이 빠르잖아요.
눈이 빠르지. 눈이 빠르지.
눈이라 정확해. 근데 저리 가불면 이제 라인을 통해서 모니터로 들리는 것이 한참 걸려요.
그렇지.
그게 나한테 들리는 거예요. 그럼 이제 겹치잖아요. 소리가 미치는 거지.
음, 음,
그러니까 앞으로 막 가버려. 어떤 사람은 돌아서 불어요 막 이러고. 아, 미쳐버렸어. 그래도 이제 우봉은 발음이 정말 정확해요.
음,
발음 정확하고 한배 정확하고 이러니까 믿고 치는 거지.
음, 음, 음,
안 들려. 보이도 않고. 그래서 막 이제 치는 거야. 그럼 알아서 이제 맞춰서 또 해버려요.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러지도 못할 거면서 막 돌아서 불어 막. 아유, 환장했어.
음,
네. 그 고수의 힘든 것이 엄청 힘듭니다. 그리고 고수는 얼마나 힘들어요? 가만히 앉아 있잖아요.
음,
가만히 앉아서 무대 반에 기운을 채워줘야 돼. 기운을. 결국 긴 소리를 하게 되면 힘들잖아요. 그러면 누구한테 기대와요, 무대에서? 딸랑 고수 한 사람이 고수 쪽으로 기운이 기울어가고 기대 옵니다. 그러면 이 소리꾼이 계속 힘을 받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누구예요? 고수밖에 없어. 2차적으로 청중이 있어. 그래서 요즘 1청중, 2고수, 3명창 이렇게 말하죠.
음.
그게 명창이 제일 안 중요해 이 말이 아니고 명창이 제일 중요해 소리판에. 근데